안녕하세요. 이천이십 년 사월 팔 일 오늘이 수요일, 수요일 일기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날씨는 맑고 화창했고요. 어, 저는 밖에 나가지는 않았습니다. 하루 종일 집에서 얌전하게 시간을 보냈고요. 평소와 똑같이 아침에 <laughs> 일어나서 식사하고 책 읽고 어, 점심 먹고 오늘 점심 먹은 후에 필사했고 필사한 다음에는 요가를 했고요. 요가하고 이제 샤워한 다음에 영화를 봤습니다. 네. 귀를 기울이면이라는 지브리 애니메이션을 넷플릭스에서 봤는데 굉장히 <laughs> 귀여운 작품이어서 첫사랑을 다룬 되게 그런 청소년의 첫사랑을 다룬 귀여운 작품이어서 보면서 내내 이렇게 웃으면서 봤어요. 아, 잠시만요. 제가 지금 밥을 하는 중이어가지고 밥 끓는 소리가 나서 끄고 왔습니다. 어, 네, 별다른 건 없습니다. 네, 똑같이 지내고 있고 잘 지내고 있어요. 건강합니다. 음, 어, 내일 대통령이 담화를 또 한다고 하는데 아마 지금 주변 국가에서 이 격리 기간을 연장하고 있는 만큼 프랑스도 기간을 연장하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하게 되고요. 그 제가 이제 요즘에 그 알베르 까뮈의 페스트를 읽고 있는데 오늘 읽었던 부분에서 이런 표현이 나왔어요. 그 이제 폐쇄된 도시에 갇혀서 원래 가야 되는 파리로 돌아가지 못하는 그 기자 랑베르의 상황을 설명을 하면서 그, 그 기간이 어, 되게 곤란하면서도 안이한 그런 기간이고 그래서 마비된 기간이었다라는 표현이 나왔거든요. 그래서 그 마비된 기간이라는 말이 지금 저의 상황에도 굉장히 알맞는 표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도 당장 해야 될 게 있고 그런데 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 그래서 뭔가 방법을 찾아봤지만 사실은 가능한 방법이 아무것도 없고 그래서 어느 정도는 그냥 안일하게 이렇게 시간을 <laughs> 보내고 있는 뭐 다른 할 수 있는 그냥 작은 일들을 하면서 지내고 있는 약간 그런 시간. 그래서 사실 저는 약간 그 현실감이 좀 더 떨어지는지도 모르겠어요. 그 분명히 날, 날은 가고 시간은 지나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정체돼 있는 시간이다 보니까 그냥 뭐랄까요. 뭔가 어떤 한 시간 상태 속에 봉인되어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. 그래서 그 되게 뭐랄까 이 시간에 이 시간 동안에는 늙지도 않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 네, 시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오늘 들었습니다. 그 책을 읽고. 네. 뭐 사실 심각하게 생각하면은 심각한 거거든요. 사실 이번 지금 영화를 못 찍으면은 저는 학위를 못 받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내년으로 넘어가거나 뭐 이래야 되는데 근데 뭐 상황이 이러니 어떡, 어쩌겠어요. 어쩔 수 없지. 뭐 어쨌든 건강하게 지내는 게 중요하니까 건강하게 지내도록 하겠습니다. 깨아멜 인사해주세요. 아이코, 여러분 건강하십시오. 발이 너무 따뜻해. 귀여워. 발이 따뜻해, 깨아멜. 누나 해주세요. 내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.